필승! 네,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의 박상희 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K5 하이브리드 며칠 전에 올렸었는데 인기가 상당히 많아서 성황리에 그냥 계약이 완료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쏘나타 하이브리드로 좀 준비를 해봤어요. 자, 이 차량 쏘나타 하이브리드의 스마트 등급에 위치해 있는데요. 이 차량 등급이 좋아갖고 일단 센터 fascia가 변경이 됐습니다. 이 전 모델에 비해서요. 이 차량 14년 6월 최초 등록 15년형 모델입니다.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10년에 20만 킬로 배터리 발전기 보증이 있기 때문에 10년이 지났으면 그 비싼 부품을 보증을 못 받아요. 그렇지만 이 차량 24년 6월까지 보증이 가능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아쉽게도 뒤에 있는 리어 패널 교환으로 인해서 가격을 꽉 잡고 나왔습니다. 이 차량의 금액 770만 원에 전달드리고 있고요. 이 차량 현재 키로수가 13만 킬로 정도 달린 차량이라서 연식 대비 키로수도 상당히 좋은 차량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우선 앞쪽부터 설명 한번 도와드릴게요. YF 쏘나타랑 틀리게 쏘나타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헤드라이트에 면발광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밤에 이렇게 면발광 켜졌을 때는 상당히 이쁜 모습 보여주고 있을 거고요. 앞쪽에 안개등이나 아니면 범퍼 쪽에 큰 돌팀은 없는데 아쉽게도 엠블럼의 이 파란색은 조금 벗겨진 느낌이 보여주고 있네요. 자, 앞 타이어 tread 한번 볼게요. 타이어 tread 같은 경우에는 약 70% 정도. 근데 타이어가 컨티넨탈 타이어거든요. 이게 상당히 고가의 타이어예요. 이게 YF 쏘나타 하이브리드에 들어갈 타이어는 아닌 것 같은데 전 차주분이 타이어에 진심이었다는 거겠죠. 앞쪽 휀다부터 뒤쪽 휀다까지 외판 상태 한번 볼게요. 우선은 스마트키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도어 캐치 버튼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안쪽에 내비게이션도 물론 있습니다. 이 차량 은색상이기 때문에 큰 dent나 문콕이 있어도 보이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을 것 같고요. 뒤쪽 타이어도 컨티넨탈 타이어 똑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뒷타이어도 약 70% 정도 있고요. 휠 컨디션 약간의 스크래치 있네요. 자, 뒤쪽으로 오셔서 아쉽게도 뒤쪽에 썬팅지는 조금 뜬 부분이 있지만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5만원 정도면 뒤에 유리 썬팅지 이렇게 갈 수가 있거든요. 그것까지 도와드릴게요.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 당연히 포함되어져 있고요. 하이브리드라는 걸 증명을 하고 있죠. 자, 이 차량 트렁크 공간 한번 볼게요. 하이브리드 차량이라서 배터리 발전기가 안쪽에 존재하고 있고요. 아래쪽에는 약간의 수납 공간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리어 패널 교환이 있는 관계로 이 리어 패널 교환이 포함이 되어져 있는데요. 주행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겠죠. 자, 이제 운전자 쪽 측면 한번 볼게요. 뒤쪽 휀다부터 앞쪽 휀다까지 외판 상태 보겠습니다. 타이어 상태 좋고 휠 상태 좋고 외판 상태도 상당히 괜찮네요. 큰 문콕이나 dent 없이 정말 받아보셔도 편하실 것 같아요. 자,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셔서 나머지 옵션 가죽 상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죽 기대해 보셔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2열에 탑승을 하였고요. 실내등 잘 들어오고 있네요. 지금 보니까 2열 가죽 상태가 그냥 새 것처럼 좋습니다. 왜 이렇게 새 것처럼 좋은지는 전 차주분께서 그냥 혼자만 타셨겠죠.
보시면은 안전벨트 비닐도 안 뜯었어요. 13만 킬로인데 비닐도 안 뜯었습니다. 그만큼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이 깔끔하고요. 지금 2열 같은 경우에는 전반적인 컨디션 상당히 좋고 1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가보시죠. 자, 이렇게 1열에 탑승했고요. 스마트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버튼 시동 한번 눌러주시면은 시동 일발로 잘 걸리고 있고요. 이 차량 하이브리드 모델이어서 지금 시동이 걸린 상태입니다. EV 모드로 구동이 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주행 가능 거리는 186km 정도 나오고 있네요. 자, 위쪽부터 설명 한번 도와드리면은 실내등 잘 들어오죠. 선글라스 수납 공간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아쉽게도 하이패스 룸미러는 아니기 때문에 단말기 하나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아래쪽에는 블랙박스가 LCD로 설치가 되어져 있죠. 자, 대시보드 컨디션 같은 경우에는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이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센터 fascia 보시면은 이게 소나타도 14년식부터 이렇게 센터 fascia가 변경이 됐거든요. 그래서 이 전에 센터 fascia가 어떻게 생겼었냐? 이렇게 생겼었습니다. 이 전에 센터 fascia가 이렇게 생겼었고 리프트가 된 센터 fascia는 이렇게 생겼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순정 내비게이션, 오디오 컨트롤러, 블루투스 당연히 가능하고요. 아래쪽에는 풀 오토 공조기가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오토 버튼 눌러주시면 외기 온도에 맞춰서 내비게이션에 동기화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아래쪽에 보여드리면 수납 공간이 참 많아요. 소나타가 진짜 이런 건 좋습니다. 이쪽에도 진짜 한 손 두 개 다 들어갑니다. 이 정도의 상당히 넓은 수납 공간, 아래쪽에도 수납 공간, AUX 단자, USB 단자, 12V 시거잭, 기어봉 옆으로는 2구 컵홀더 공간 있고요. 1열에는 열선 시트까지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자, armrest 공간은 1열, 2열로 구분이 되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가죽 쪽 보여주시면은 가죽 핸들인데 약간의 사용감은 존재하네요. 볼륨 컨트롤러, 핸즈프리, 그 다음에 크루즈 컨트롤까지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오토 라이트 당연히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지금 전반적인 이 차량의 총평을 말씀드리면은 일단은 하이브리드 보증이 남아있다는 게 상당히 중요해요. 그것도 남아있고요. 스마트 등급인데도 내비게이션 순정이고 스마트키까지도 포함되어져 있는데 연식이 좋아서 또 페이스 리프트된 센터 fascia를 갖고 있다라는 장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뒤쪽에 후방 카메라 말씀드렸었죠. 후진기어에 놓게 되면 후방 카메라 감지기 작동하고 있고요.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리까지 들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자, 이렇게 엔진룸 열어봤고요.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제가 엔진 소리를 좀 들려드리려고 했더니 전기 모드로 또 구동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전기 배터리나 발전기가 정말 상태가 좋을 경우에 엔진으로 구동되다가도 전기로 구동되다가도 왔다 갔다 하거든요. 상태 상당히 좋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이 차량 세부사항 말씀드릴게요. 이 차량은 현대 소나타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근데 12년식 소나타 하이브리드 그런 거 말고요. 보증이 많이 남아있는 14년식 하이브리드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차량 14년 6월 최초 등록했고요. 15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키로수는 13만 킬로 정도 달린 차량으로 연식 대비 키로수도 상당히 적게 달린 차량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이 차량 은색이고 스마트 등급이어서 옵션이 많이 없겠군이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안쪽에 순정 내비게이션, 열선 시트, 스마트키 등등의 여러 가지 옵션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이 차량 연식이 좋은 관계로 12년식 차량들과는 가격 차이가 조금 있습니다. 770만 원에 전달 드리고 있고요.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필승모터스의 박상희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